네, 안녕하세요. 국토교통부 장관 원희룡입니다. 요즘 특히 서울에서 밤에 택시 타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습니다. 심야 택시 대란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택시 대란의 문제점을, 현실을 짚어보고요. 이에 대한 대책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현황이 어느 정도냐? 심야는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인데 25%, 4대 중 석 대는 택시 구경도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심야 시간에 서울에 있어야 될 택시들이 절반이 경기도가 있습니다. 장거리 요금으로 한 번 손님을 태워서 몇만 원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다 장거리만 뛴다는 얘기죠. 그 다음 서울의 시내에서 자 어디 상계동 또는 은평, 금천 아니면 강동 이런 쪽으로 가려면 거의 안 잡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떤 사태가 일어나느냐? 저녁에 아예 잡을 수가 없으니까 고급형 또는 대형 택시를 잡으면 보통 요금이 4배인데 이걸 타고 가는 경우들이 생기고, 또 어떤 경우에는 택시가 안 잡히니까 대리운전으로 자기가 등록을 해서 남의 차를 대리운전하면서 자기 집 근처로 가서 거기에서 걸어가는 이런 사태까지 생겼고요. 또 더 심한 경우에는 택시를 잡다가 못 잡으면 결국 자기 회사 근처에서 모텔을 잡아놓고 자고 이런 경우들이 생깁니다. 이중 지출이 이미 만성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자, 도저히 이대로는 방치할 수 없다. 자, 원인을 알아야 되겠죠. 택시에는 크게 개인 택시랑 법인 택시가 있잖아요. 개인 택시는 3일 중에 하루는 의무적으로 쉬어야 됩니다. 운행을 하고 싶어도 3일에 하루는 차를 집에다 세워놔야 되는 거예요. 이게 개인 택시 공급을 줄이고 있고요. 법인 택시들은 택시가 있는 대수에 비해서 기사가 한 2.5배가 있어야 이게 원활하게 돌아가는데 택시 숫자의 한 30% 수준까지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택시는 많은데 기사가 없는 거죠. 그럼 기사들이 다 지금 어디가 있냐? 배달 라이더로 가 있고요. 그다음 택배 이런 쪽으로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를 거치면서 법인 택시 기사들이 다른 쪽으로 빠져나가다 보니까 택시는 있는데 기사가 없어서 지금 공급을 못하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막상 집으로 귀가해야 되는 시민들에게는 택시 구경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지금 몇 달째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저도 최근에 밤 시간에 나가봤거든요. 정말 안 잡히더라고요. 그럼 이제 대책이 뭐냐? 일단 첫 번째, 우선 기사들이 돈이 안 되니까 특히 심야 시간에는 거의 공급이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는 제로기 때문에 기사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유인을 제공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몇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호출료, 두 번째로는 탄력 또는 선택 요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일부 택시의 경우에 호출료를 3,000원을 얹어줘 보니까 배차 성공률이 올라간 사례가 있었고요. 그다음 탄력 요금이라는 거는 할증제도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할증할 거냐가 문제긴 한데 지금 한 3,800원이 기본 요금이잖아요. 근데 심야 시간에는 25%를 더 주든지 50%를 더 주든지 업계에서는 100%를 더 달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걸 무한정을 줄 수는 없겠고요. 어쨌거나 저희들이 부담 가능한 그리고 국민이 수용 가능한 여기서 우리가 뚜껑을 씌워야 되겠죠. 그러면 일정한 요금은 할증을 낼 용의가 있다. 그러면 택시가 와서 잡혀야 될 거 아니냐. 배차 성공률을 최소한 50% 이상으로 올려야 되겠는데, 지금 개인이든 법인이든 플랫폼으로 앱을 호출하는 경우에는 목적지를 봐서 단거리 호출이면 응하지 않는 이런 현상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똥콜이라 그래가지고 자기가 골라서 승객을 태우는 거죠. 자, 타입 3이 아까처럼 호출만 해주기 때문에 행선지 표시가 돼서 배차를 거부하는 경우가 있고, 타입 2는 가맹 택시예요. 가맹형 플랫폼 택시들은 행선지가 어디든지 간에 거부하면 페널티를 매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배차 강제되는 거고요. 타입 1은 아예 택시가 아닙니다. 렌트카가 된다든지 아니면 자가용차를 가지고 내지는 특정한 방식으로 사업을 신고를 해가지고 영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건 개인 택시도 아니고 법인 택시도 아니고 비택시라고 할 수가 있죠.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다가 기사 공급을 유인하기 위해서는 원칙은 우선 순한 맛과 매운맛을 함께 하겠다. 우선 순한 맛은 뭐냐? 탄력요금 드리고요. 그 다음 무엇보다도 개인 택시가 부재로 지금 발이 묶여 있는데 이거를 깨자. 다른 분야로 다 빠져나가 있는 분들을 모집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당장은 차와 기사가 있는데도 강제로 지금 놀리고 있는 개인 택시가 있으니까 개인 택시부터 부재를 풀자. 실제로 춘천에서 개인 택시 부재를 풀었더니 공급 효과가 확실히 있었습니다. 근데 부재의 권한은 국토부의 권한이 아니라 자치단체장의 권한이에요. 저희 권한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 택시 협회랑 우리가 얘기를 해서 개인 택시 부재를 풀기 위해서 같이 노력을 하고 지자체들에게 이걸 요청을 해서 풀게 되면 나중에 다른 차들이 공급이 충분히 될 때까지는 개인 택시가 먼저 시민들의 귀갓길 발이 좀 되어달라 요청을 할 생각이고요. 그러면 개인 택시는 부재를 푸는 것이 그동안 숙원 사업이기도 했는데 법인 택시가 그동안 반대해가지고 이게 안 됐었고, 또 지자체 단체장들이 싸움에 휘말리기 싫어가지고 계속 몸을 사렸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게 되어 왔던 거거든. 자, 이제는 무슨 업계의 반발이나 무슨 지자체의 정치적인 표의식 이게 문제가 아니라 국민이 심야에 집에 들어갈 수단이 없기 때문에 택시를 아예 구경도 못하는 이런 상황은 비상 상황이라고 보기 때문에 부재를 깨자. 그래서 개인 택시 기사님들의 협조가 우선 1단계로 가장 절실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는 자치단체장들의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인천시장하고는 벌써 통화도 해봤는데 아주 적극적으로 나옵니다. 경기도나 서울시는 앞으로 저희가 적극적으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설득도 하고 협조를 요청할 텐데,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이 부분을 정확히 아시고 같이 여론을 형성해 주셔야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거리 호출을 지금 거부하고 있는, 그리고 아예 기사가 아예 사라져버려 있는 이 택시들을 어떻게 기사를 공급하게 할 거냐, 이게 문제인데, 자, 배차 성공률을 50% 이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우선은 목적지 표시가 안 되게끔 콜이 나오면 승객이 승차하겠다는 그 지점까지 가서 무조건 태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소위 말하는 강제 배차라고 하는 겁니다. 지난번에 제가 강제 배차까지도 검토하겠다 그랬더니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무슨 강제 배차냐 하는데, 운송사업자 면허를 준 이유는 공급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공급을 안 해? 그럼 면허가 있어야 될 이유가 뭐죠? 강제 배차라는 게 무슨 권총을 들고 태워 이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손님이 콜을 했을 때 콜의 목적지를 보고 장거리만 골라 태운다든지 이렇게 할 수 없게끔 우리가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가 뒷받침이 돼야 된다? 당연히 앱을 통한 데이터가 협조가 돼야 돼요. 배차 성공률이 과연 얼마로 올라가는지, 그리고 어떤 지역으로 가는 콜에 대해서 어떤 기사가 그리고 어떤 유형의 택시들이 이걸 거부하거나 잘 협조했는지, 이걸 보면서 데이터에 기반해서 배차도 강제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배차 성공률이 올라가면 탄력요금 내지는 다른 제도적인 인센티브를 준다든지 해가지고 새로운 서비스에 대한 개선 노력을 한쪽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을 대신해서 인센티브도 주고 제도도 그에 맞춰서 발전시키는 그런 방향으로 좀 해야 되겠다. 매운맛도 안 되면 어떡할 거냐? 그러면 독한 맛이 나갑니다. 세계 지금 5위의 자동차 생산국에서 교통수단이 공급이 안 된다는 게 말이 되나요? 그래서 새로운 모빌리티 형태, 택시처럼 딱 제도화된 그런 서비스 형태가 아니라 서비스도 다양하게, 예를 들어서 수요 응답형 택시와 승합차와 버스를 뭐 융합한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우버식으로 자가용 영업을 아예 허락할 거냐? 그거는 폭탄 맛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까지 가기 전에 해결될 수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독한 맛은 저희들은 가급적이면 신중히 하겠지만 강제 배차를 하는 것으로 공급이 충분히 되지 않으면 택시 외에 서비스 형태를 우리는 풀 수밖에 없다. 언제까지? 공급이 될 때까지. 그리고 이것은 어떻게 체크를 한다? 플랫폼 호출 앱에 의해 가지고 빅데이터로 어느 날 어느 시간대에 어디서 어디까지 호출을 했는지 안 했는지, 기사의 서비스에 문제가 있었는지, 또 승객은 승객대로 무슨 횡포를 부렸는지, 모든 게 지금 데이터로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에 근거해서 국민의 이용자 입장에서 하되 협조하는 택시 기사, 협조하는 택시 회사, 그리고 협조하는 새로운 모빌리티 운송 영업 형태에 대해서는 좋은 서비스를 합당한 요금으로 제공하는 거기에 대해서는 보호를 하고 지원을 하겠다는 거죠. 그동안에는 개인 택시, 법인 택시, 택시와 또 플랫폼 회사, 이게 워낙 이해관계의 갈등, 이게 또 선거를 앞두고 표를 의식하다 보니까 갈등만 부추기고 정부가 제대로 온 중재자 역할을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지금 이렇게 골탕을 먹고 있는 사태가 됐는데요. 이번에는 갈등을 최소화하되 갈등을 피하지 않겠다. 대신 갈등을 드러내서 정리를 하겠다.
자, 이걸 하기 위해서 택시 업계의 노력 우선 필요하고요. 그래서 저와 우리 국토교통부 공직자들이 이 택시 업계들 그리고 플랫폼 업계들과 머리를 맞대고 계속 지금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교통수단과 모든 법제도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조정 역할을 하고 리드하고 책임지고 제도 개선을 확실히 해내겠습니다. 심야 교통 문제를 해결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여론을 형성해 주시고, 아니면 새로운 모빌리티 혁신 영업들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이거를 지지하고 뒷받침을 해 주셔야 됩니다. 국민의 여론을 우리가 함께 손잡고 한국의 모빌리티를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